평택 고덕국제신도시 개발 계획이 다시 짜여집니다. 국제신도시에 걸맞는 미래지향적 도시 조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평택시가 새로운 고덕국제신도시 개발계획을 내놨습니다. 15년 전에 수립된 개발계획으로는 그동안의 변화를 충족하기에 부족하다는 판단에 따른 겁니다.
변화된 도시 환경과 시민 중심의 도시로 만들기에는 부족한 게 현실이어서 평택시에서는 문제 진단과 함께 LH의 그 개선 요구를
평택시는 고덕국제신도시 개발 방향으로 미래지향적 도시 기능 향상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여가 활동이 가능한 공원 조성과 함께 인근 녹지와 연계해 둘레길과 그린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공공체육시설을 확충할 계획입니다. 예술의 전당, 창의체험관 등 문화복지시설 건립도 차질 없도록 추진합니다.
미래지향적 도시 기능 향상과 개발 계획에 대해 재수립하겠습니다. LH가 계획한 공원계획을 개선하여 레저, 스포츠, 체험, 놀이 등 시민들의 일상적인 여가 활동이 가능한 공간으로 조성하는 한편
국제신도시라는 이름에 걸맞게 특화구역 내에 국제학교도 유치할 계획입니다. 또한 국제교류단지와 복합레저 유통단지, R&D 테크노밸리 조성으로 자족기능을 활성화한다는 청사진입니다.
거기 졸업한 학생들이 평택 지역 전체 미국 내 유명한 사립학교를 유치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또한 특화구역인 R&D 테크노밸리, 국제교류단지, 복합 레저 유통단지 등을 활성화하기 위해 시행자와 함께 개발 계획을 재수립하겠습니다.
도시개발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미군 탄약고 조기 이전도 추진합니다. 평택 중심이 될 고덕국제신도시, 향후 현재와 미래를 담은 모습에 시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